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완전 잘했어.
오늘 진짜 좋았어. 네. 네, 더 잘생긴 골프 이성희 프로님 첫 시간입니다. 네.
네.
사실 이제 박 프로님도 떠나시고 박 프로님 이제 글로 지금 붙은 거예요?
네? 저는 예전에 마음이 떴어요, 거기서.
예. 김용준 씨하고 이제 둘이서 붙어가지고 예, 지금 레슨 반 술자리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순간에 열심히 해서 네, 근데 사실 저희보다 이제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어떤 거 배워볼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번에 경환 씨 스윙을 하는 걸 봤을 때 몸이랑 팔이랑 타이밍이 잘 맞지 않는 걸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질병인 슬라이스가 되게 많이 나시는 걸 보고, 아, 오늘은 좀 암스윙하는 법, 팔이 쓰이는 법을 좀 가르쳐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네. 네. 아, 근데 이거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다가 팔로 스윙하는 거 되게 안 좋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말씀하신 거하고 제가 말한 건 좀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차이가 있죠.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레슨 프로그램을 많이 보셨을 때 사실은 몸을 쓰는 방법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레슨 방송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암스윙이 된 다음에 몸 쓰는 법을 배우시면 훨씬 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사실은 몸 쓰는 법만 아시고 암스윙 하시는, 팔 쓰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 번 더 짚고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야, 근데 나는 팔을 많이 쓴다고 생각하는데.
팔을 많이 쓰긴 쓰는데 여기 나갈 때 쓰는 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공을 치면서 여기서부터 준비를 해서 나왔을 때 여기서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이제 경환 씨 같은 경우에는 스윙을 할 때 사실은 백스윙은 잘 들어놓고 몸이 되게 빠르고 손이 되게 늦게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오늘은 다리를 모으고 연습도 해볼 거고 다리를 안 뜨고 연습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다리를 좀 벌린 상태에서 경환 씨 스윙하시는 거 그대로 하되 팔로우를 넘어갈 때까지 오른발을 떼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자, 요렇게 했을 때 일단은 우측으로 가지는 않죠.
예. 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 스윙 보시면 피니쉬를 하진 않았지만 팔로우의 동작이 팔이 너무 이렇게 뭔가 접히지도 않고 펴지지도 않고 피니쉬도 아닌 동작이 나오죠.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어떤 느낌으로 하실 거냐면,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어드레스 해보시고, 자, 발 떼지 마세요. 백스윙 하시고, 자, 여기서 발 떼지 말고 시작! 쭉 했을 때, 자, 요렇게 해서 왼팔 꿈치가 바닥을 받지만 오른팔은 좀 쭉 뻗어주는 요 앞으로 악수하신다는 느낌으로 딱 거기까지 딱 잡아볼게요.
해서 쭉.
이렇게.
그렇죠. 오른팔은 앞으로 악수하듯이. 그렇죠. 요렇게. 이 채 끝이 이 공방향의 앞보다 앞으로 쭉 나왔을 때 여기를 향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요렇게 요 모양으로 다시 거기서 발 뛰지 말고 쭉. 그렇죠. 요 모양. 그랬을 때 왼쪽 뒤꿈치, 왼쪽 다리에 좀 힘이 좀 실린다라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맞아요. 이 모양으로 한번 쳐볼게요. 발 뛰지 말고 쭉. 그렇죠. Good. 괜찮아요. 다시. 지금처럼 좀 헤드가 쑥 지나가는 느낌이 나야 돼요. 여기서 끝나는 느낌으로 되면 안 돼요.
아.
항상 경환 씨는 보면 여기서 삥 하고 팔로우가 없어요. 팔로우가 없어요. 오케이.
거기 뭐가 쑥 지나가긴 하네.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공을 치고 접어 올리는 스윙을 자꾸 하시다 보면 팔로우가 없어지면서 그냥 피니시만 가게 되거든요.
예.
이 중간에 팔로우 동작을 꼭 해주시고 피니시를 가야 힘도 좀 실리고 헤드 스피드도 점점 빨라져요.
그러니까 이걸 쭉 뻗으라는 얘기죠?
네네. 오른팔을 쭉. 오른팔을 정면으로 악수하듯이.
아, 오른팔.
그렇죠. 오케이. 지금도 조금 늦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헤드가 자꾸 열려서 우측으로 가게 되거든요.
늦은 거예요? 아.
저 한번 백스윙 해볼까요? 백스윙 하셔서 제가 여기서 던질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약간 요런 느낌으로. 다시.
어떻게 던진 거지?
전 근데 여기서 그냥 밑으로 빵 돌려드렸어요.
도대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그래서 빵! 요렇게. 오케이. 다시. 여기서 빵! 그렇죠.
아니, 신기하네.
이렇게. <laughs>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수준이 입장에서. 아, 약간, 아, 들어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다시. 이거를 이렇게 뒤로 넘어지시면 안 돼요. 쭉 보내서 피니시 갔어도 오른발은 붙어 있어도 왼발에 조금은 체중이 한. 오른팔로 쭉 악수하듯이 쭉. 오케이, good. 지금도 보시면 약간 체중이 어딨냐면 뒤꿈치 있지만 체중이 이쪽으로 온 느낌이거든요.
아, 또 들렸네. 예.
오른팔로 쭉 했을 때 오른발은 붙이고 있어도 왼쪽 골반에서 왼쪽 다리에 딱 체중이 실린 느낌이 약간은 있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손 쭉 왼발에 여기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딱 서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지금 이게 이렇게 해야 체중 이동, 그 다음에 회전. 경환 씨는 워낙 다운스윙 하실 때 그냥 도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왼쪽 골반이랑 왼쪽 허벅지랑 왼쪽 다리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딱 버텨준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느낌이 들으셔야 돼요.
예.
스윙을 하실 때. 그동안의 헤드가 싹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완전 잘했어. <laughs> 완전 잘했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자, 걸려들었어. 예.
지금 보시면 딱 끝났을 때 왼쪽 이 발목서부터 골반까지 벽이 있는 상태로 딱 일자로 잘 서 있으면서 왼쪽 뒤꿈치에 딱 체중이 실려지는 느낌에서 오른쪽 손이 정면으로 쭉 찔러준다 생각해주면 헤드도 그 순간에 다 돌아갔고 로테이션도 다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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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지금처럼 쳤을 때 이런 드로우 샷이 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아. 아, 원래 들어가 놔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처럼. 왜냐면 풀스윙을 하지 않았고 왼쪽에서 딱 버텨줬기 때문에 헤드 돌려줬을 경우에 로테이션이 잘 되면 이렇게 약간의 드로우가 나는 게 맞습니다.
음. 자, 이제 프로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처럼.
왜냐면 이제 뭐 잘한다고 하시지만 좀 이 구독자들은 프로님이 하는 모습을 또 기다려요.
<laughs>
이거 적절히 섞었어요. 이제 지금 연습할 때 스윙은, 예.
자, 여기서 오른발을 좀 붙여주듯이 느낌을 잡아주시고요.
아, 소리가 다르네요. 소리가 달라. 찰진 소리가 나네. 아, 약간의, 아, 어머.
이렇게 해서 약간의 드로우가 나는 샷을 보셨을 때, 자, 왼쪽에 딱 이렇게 일자로 서지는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게 중요하고요.
네네네.
대부분의 슬라이스가 나시는 부분의 샷들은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렇게 해서 왼발의 체중이 다 실리지 않으면서 회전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부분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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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약간 좀 뒤로, 네, 뒤로 돌아갈 때.
아, 약간 몸이 뒤집어지시네. 예, 예.
네. 네.
뒤집어지시면서.
그래서 이렇게 항상 백스윙을 하셨을 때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이쪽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벽을 만들어 준 다음에 오른손으로 쭉 앞으로 찔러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사실상 로테이션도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팔로우 동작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피니시 갈 때는 그냥 배꼽만 돌려주시면 피니시가 될 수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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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피니시를 하는 게 급급해서 이 팔로우의 동작이 없이 이렇게 그냥 피니시를 만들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맞아, 맞아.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연습장에 가셨을 때 처음부터 풀스윙 연습을 하시기보다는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한 10분만이라도 해주시면 훨씬 더 스윙에 더 좋은 타이밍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아, 우리가 보통 뭐 막 이 채가 뒤에 따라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 몸이 먼저 돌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네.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버텨주면서 이렇게 완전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왼쪽에 지금 경환 씨가 왼쪽에 벽을 세웠지만 한번 해보세요.
아.
팔로우 동작. 벽 세우고 오른쪽 쭉 했죠. 근데 지금 왼쪽 골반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열렸어요.
돌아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벌써 회전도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환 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스윙을 할 때 회전이 잘 되는 분이시라 체중을 잘 실어주고 벽만 잘 세워주면 어차피 회전은 될 거예요. 네. 그렇죠.
아.
요 모양 연습만 많이 하셔도 사실은 타이밍 맞추는 연습이 훨씬 많이 되죠.
사실 근데 선생님 팔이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뒤로 빠지는 건 금물이고요. 오른쪽 팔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쭉 찔러준다는 느낌. 그래서 손이 내 가슴 앞에 항상 내 왼쪽 옆구리 뒤로 빠지지 않게 내 몸 앞에 자꾸 있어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구나.
네네네.
아.
한번 해볼게요. 벽 만들고 쭉! 그렇죠.
아, 좋네.
Good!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 뭐가 조금 달라졌냐면 오른쪽 다리가 원래는 약간 펄럭였거든요.
이야.
근데 좀 펄럭이지 않고 좀 얌전해졌어요.
아, 왜냐면 이 팔이 빨리 돌아야 되니까.
그렇죠. 기다려줘야 돼요.
얘가.
얘 오른쪽 다리는 사실은 충분히 체중 이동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아이긴 하지만 사실은 얘가 너무 빨리 쓰임이 있으면 이 왼쪽 체중 이동 가는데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같이 가는 척 하지만 얘 다리는 멈춰버리네.
그죠? 스타트 할 때 어때요? 백스윙 했을 때 스타트 왼쪽 벽 만들라고 가긴 가죠? 가긴 가는데 이 벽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빡!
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경환 씨의 원래 스타일은 백스윙을 한 다음에 그냥 무작정 계속 피니시, 피니시, 피니시 이렇게 가니까 얘가 다시 돌아올 타이밍이 없는 거죠, 팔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왜냐면 프로들 그 영상 같은 거 보면 이상하게 이렇게 딱 너무 이쁘게 딱 쓰더라고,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아, 그 쓰는 느낌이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같이 가다가 여기서 얘는 아예 그냥 멈춰버리고 얘는
그 다음에 같이 갈 때 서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경환 씨는 다운스윙 시작할 때부터 피니시로 가고 있으니까.
그렇지. 이렇게 했다가 팔이 이렇게 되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지 우리 선수들 보면 팔로우 동작 어때요? 쭉. 왼쪽 일자로 쫙.
그러네.
그 모양을 만들어주면 줄수록 이 피니시를 가지 않아도 지금 이 연습하는 이 동작은요, 우리가 라운딩 나가면 사실 lie가 되게 많잖아요.
네.
되게 어려운 라이도 많고 트러블 라이.
네. 네.
그런 라이에서는 이렇게 쳐주시는 게 좋아요. 피니시로 가지 마시고.
아, 이제 그러니까 라이가 안 좋을 때는 풀스윙을 하지 말라.
풀스윙 피니시로 가지 마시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뭐 한국 지형은 풀스윙 할 때가 많이 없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undulation이 심해가지고 드라이버 빼고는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일단 네, 프로님. 사실은 남자분들 보면 뭐 팔로 치는 사람들 많다 그러고 하는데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팔로 친다는 말을 많이 들으니까 몸통을 쓰기 시작하면 이제 팔이 못 따라오고, 근데 들은 얘기는 있으니까 팔은 또 안 쓰고, 그럼 결국은 이제 이렇게 막 완전 이게 따라오면서 들리고 막 난리가 나는데, 아, 일단 이제 저도 이제 레슨을 오래 받다 보니까 프로님들이 항상 이제 나중에 하시는 말씀은, 아니 채를 이렇게 안에서 쑥 보내야 되는데 보내지 못한다.
그렇죠, 그렇죠. 안 쓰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낸지 못한다.
그 말은 즉슨 이제 오늘 본 레슨이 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150까지 갔잖아요.
네. 사실은 원래 그 전보다도 힘은 좀 덜 드는 느낌일 수 있어요.
제가 한 지금 한 10년 됐어요.
네, 네.
횟수로는. 근데 본격적인 친구는 한 3, 4년이지만 이 가끔씩 기분 좋거나 잘 맞을 때 어느 정도의 그 느낌은 이제 알죠.
맞아요.
근데 오늘 진짜 좋았어. 네. 이번에 프로님이 이제 저를 이제 계속 이제 보시다가 고질점을 찾아내셨는데, 이제 제가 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중요하니까 이제 어떤 분들이 이 연습하면 좋은지 한 번만 더, 예, 정리해 주세요.
맞아요. 일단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해볼 만한 스윙 연습이다. 그리고 내가 원래 그러진 않았지만 좀 팔이랑 몸이랑 타이밍이 좀 안 맞는 것 같다.
아, 그렇죠.
그런 분들이 일단은 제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슬라이스나 타이밍이 안 맞았을 경우에 대부분이 나타나는 그런 스윙의 고질병들은 몸을 생각보다 많이 쓰고 계시거나 발을 빨리 띄우고 계시거나가 많아요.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내가 타이밍이 안 맞거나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연습장 가셔가지고 한번 한 20, 30분만이라도 살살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 매번 얘기하지만 저희 이제 채널은 한 번 봐서는 안 돼요. 우리가 저기 그 외국어 공부하는 방송도 몇 번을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도 몇 번 보다 보면 아, 이 말이 어떤 말씀인지 알아요. 왜냐면 저같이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결과는 항상 똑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면서 오늘 이성희 프로님과 첫 시간 아주 유익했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잘생긴 골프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안녕.
아. 용용 씨가 잰다고 이렇게 똑바로 가?
아니요, 아니요.
어?
<laughs>